지금 보시는 게 아이폰 메인 카메라 렌즈인데 뒤에다가 얇은 종이를 대고 보면 비치는 거 보이시죠? 요거를 망원 카메라 렌즈로 바꾸면 당연히 확대가 되고요. 초광각 카메라 렌즈로 보면 더 넓은 장면이 비칩니다. 이 종이 대신에 필름이 들어가면 필름 카메라가 되는 거고요. 여기다가 이미지 센서를 끼우면 이미지 센서에 렌즈가 만든 그림이 비칠 거고, 이미지 센서가 요 그림을 전기 신호로 바꿔서 A19 프로 칩으로 보내서 이것저것 계산을 하면 사진 한 장이 나오는 겁니다.
A19 프로 칩도 열어볼 수 있었는데요. 경도는 3번이었습니다.
사실 실리콘 자체는 경도가 3보다 훨씬 높은데 지금 A19 프로 칩을 보시면 뭔가 반짝거리고 누렇고 구리판 보는 것 같죠? 맞습니다. 실제로 구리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이 칩 안에 트랜지스터가 200억 개가 넘게 들었다고 하는데 그 트랜지스터들의 전원을 넣어주고 트랜지스터끼리 연결하고 요런 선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실리콘에 트랜지스터를 만든 다음에 그 위로 금속 선들을 층층층층 쌓아서 칩을 만드는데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제일 위쪽에 깔려있는 두꺼운 구리 배선입니다. 구리 모스 굵기를 찾아보시면 아마 한 3 정도 될 거거든요. 그래서 A19 프로 경도가 3인 겁니다. 유리 좀 긁는 거 시키러 갔다가 정말 충격적인 장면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래도 덕분에 진귀한 걸 얻어왔습니다. 고 아이폰 17 프로랑 고 갤럭시 S25 울트라를 가져왔는데 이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더 철저하게 뜯었습니다. 평소에는 볼 수 없는 아이폰과 갤럭시의 속사정 ColorScale 퀄리티로 살펴봅시다. 아이폰 17 프로 여기가 왜 이렇게 보기 싫게 튀어나왔냐? 첫 번째 범인은 요놈 망원 카메라입니다. 보시면 갤럭시 망원 카메라는 진짜 잠망경이에요. 위쪽에서 들어온 빛을 90도 꺾어서 안쪽으로 보내고 이미지 센서가 서 있습니다. 이 공간 안쪽에서 렌즈가 왔다 갔다 하면서 초점을 잡고요. 요 안쪽에 있는 프리즘이 움직이면서 광학 손떨림 방지가 들어갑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tetra prism이라고 위에서 들어온 빛이 바닥 쪽으로 빠져나가고요. 이미지 센서가 바닥에 누워있는 구조예요. 렌즈는 요 바깥쪽에 있고 이미지 센서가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초점을 잡고요. 평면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sensor shift OIS가 들어갑니다. 이게 장단점이 있는 구조인데 갤럭시 방식은 렌즈가 얇은 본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리개 크기를 키우는 게 어렵습니다. 지금 보시면 렌즈 크기 차이가 상당하죠. 조리개 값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대신에 렌즈들이 본체 안쪽에 들어가 있으니까 바깥쪽 카툭튀는 거의 없앨 수 있습니다. 실제 기기 카툭튀 비교해보시면 두께 차이가 엄청나죠. 그래도 카툭튀를 읽고 화질을 얻기는 했습니다. 이번 아이폰 17 프로 센서 일부를 잘라가지고 줌을 하는 경우에 알고리즘이 상당히 개선됐어요. 갤럭시 S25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3배 망원 카메라가 따로 있잖아요. 아이폰 16 프로 같은 경우에 당연히 이 구간에서 S25 울트라한테 정말 큰 차이로 밀렸는데 17 프로로 오면서 이 차이가 어느 정도는 좁혀졌고요. 아이폰 망원 카메라가 사용되기 시작하는 4배부터 갤럭시 망원 카메라가 사용되기 시작하는 5배 전까지 당연히 아이폰이 압도적으로 우세합니다. 근데 갤럭시 망원 카메라가 막 개입하기 시작하는 5배에서도 아이폰 17 프로 시리즈의 화질이 전반적으로 더 좋아요. 여기서 줌이 더 들어가면 밝은 부분의 디테일 차이가 커지면서 갤럭시 S25 울트라의 사진 품질이 점점 좋아지는데 어느 정도 어두운 상황으로 가면 높은 배율에서도 아이폰 17 프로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때가 많아요. 사실 이미지 센서 크기는 거의 비슷하고 갤럭시 렌즈의 배율이 더 높으니까 유효 센서 면적을 보면 갤럭시가 확실히 앞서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조리개 차이가 이거를 뒤집고도 남는 거예요. 망원으로 갈수록 손떨림이 사진에 주는 영향도 더 커지기 때문에 빛의 양 차이가 주는 영향이 더 커지고요. 센서 shift OIS에서 가져가는 유리한 부분까지 있다 보니까 이런 차이가 생기는 것 같아요. 더 딥한 부분은 카메라 심층 리뷰에서 다루는 걸로 하고, computational photography 시대에서도 결국은 재료가 되는 센서, 광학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아이폰이랑 갤럭시 카툭튀 차이를 보면 체급이 다른 선수끼리 싸우고 있는 거라서 갤럭시 S25 울트라 이 정도 차이면 선방한 거라고 보이고요. 다르게 말해서 지금 이 상황을 뒤집기 위해서는 같이 체급을 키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폰처럼 렌즈를 프리즘 위로 올리고 메인 카메라 광학도 재설계하고 요런 거를 하려면 지금 카툭튀를 유지할 수가 없어요. 갤럭시 S26 시리즈 카툭툭튀 루머를 보면서 욕하시는 분들 많으시던데 요런 속사정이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다. 아이폰 17 프로 망원 카메라 모듈이랑 메인 카메라 모듈끼리도 높이 차이가 상당해요. 아이폰 역시 메인 카메라 업그레이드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이미 마련돼 있다는 거예요. 아이폰 18 프로랑 갤럭시 S26 울트라 카메라 전쟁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맞다, 전면 카메라 얘기를 깜빡했는데 원래 카메라 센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쪽이 더 길거든요. 그래서 전면 카메라 가로로 길게 찍기 위해서는 폰을 가로로 돌려야 됐던 거예요. 근데 지금 전면 카메라 센서 보면 가로 세로 길이가 같잖아요. 그래서 폰을 세로로 잡은 상태에서도 가로로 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모양 좀 특이해. 센서 귀퉁이가 잘려 있습니다. 이거는 왜 이러냐? 렌즈가 비춰주는 이미지가 정사각형 영역 전체를 커버할 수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만약에 렌즈가 정사각형 영역 전체를 커버하게 만들고 싶으면 렌즈 시스템의 크기랑 두께를 늘리면 돼요. 근데 그러면 다이내믹 아일랜드가 지금 보시는 이런 모양이 될 테니까 안 되겠고요. 센서를 작게 만드는 것도 방법인데 역시 이미지 품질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된 거예요. 지금 디스플레이 패널을 보시면 아이폰이랑 갤럭시 전면 카메라 쪽에 뚫려있는 구멍의 크기가 완전 다르죠. 디자인 이슈 때문에 갤럭시에는 이 정도 품질의 전면 카메라를 넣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 근데 Face ID 때문에 강제로 할당해야 되는 공간을 다이내믹 아일랜드로 포장을 해가지고 쭉 끌고 오더니 어차피 있어야 되는 공간 가지고 차별점을 만든다. 이야, A19 프로 칩 완전 박살이 나가지고 이걸로 좀 더 정밀한 분석은 어려울 것 같고요. 내년 플래그십 스마트폰에 들어갈 디멘시티 9500, 스냅드래곤 8 엘리트 5세대 정보들이 다 공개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랑 엑시노스 2500이 들어간 플립 7까지 곱게 부셔가지고 딥하게 분석해볼 예정이니까 기대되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A19 프로 칩이 들어간 로직 보드가 굉장히 중앙으로 왔는데 방열에 유리하다 이미 말씀을 드렸죠. 근데 단순히 베이퍼 챔버 면적만 보고 방열 성능을 평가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게 그 정도까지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샌드위치 사이에 A19 프로가 들어가 있고 샌드위치의 아랫면은 unibody랑 접합되어 있는 요 그라파이트 시트랑 맞닿아서 unibody로 열을 전달하게 되고요. 샌드위치 위쪽으로 나오는 열은 베이퍼 챔버랑 맞닿아서 빠르게 세로 방향으로 열을 퍼뜨려주고 요 베이퍼 챔버는 알루미늄 판이랑 요런 식으로 용접이 돼 있어서 요 판을 통해서 열이 퍼지고요. 맞닿아 있는 디스플레이의 그라파이트 시트를 통해서 디스플레이 전체 면적으로 열이 퍼지게 됩니다. 지금 이 알루미늄 판은 unibody랑 바로 맞닿는 부분이 있어서 요런 쪽으로 열을 전달하고요. vapor chamber랑 알루미늄 판에 금속 casing된 배터리가 바로 접합이 돼 있어서 배터리 케이스를 통해서도 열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를 통해서 전달된 열은 역시 뒤쪽에 알루미늄 unibody와 그라파이트 시트를 통해서 바디 전체적으로 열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S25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요게 메인 기판인데 요 메인 기판의 샌드위치 안에 스냅드래곤 8 엘리트 칩이 있는 게 아니고요. 요쪽 면, 그러니까 본체의 프레임이랑 맞닿는 부분에 스냅드래곤 8 엘리트가 들어갑니다. 요 외부 프레임은 티타늄이지만 내부 프레임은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요 접촉면을 통해서 열이 직접적으로 전달이 될 거고요. 기본적으로 알루미늄 프레임이 자체적으로 열을 퍼뜨리기도 할 겁니다. 그러면 요 알루미늄 프레임을 통해서 전달된 열은 어디로 가느냐? AP에서 올라온 열이 넓은 면적의 vapor chamber를 통해서 빠르게 퍼지게 되고, vapor chamber는 역시 접합되어 있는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열을 분산을 시키겠죠. 그리고 요 면에 붙어있는 디스플레이 안쪽에 구리판이 덧대져 있어서 디스플레이 전체적으로 열이 빠르게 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logic board를 이렇게 뜯어보면 전면에서 발생한 열이 반대쪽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열 전달 물질이 발려 있고요. 요 열 전달 물질을 통해서 뒤쪽 면으로 올라온 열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분산시켜주는 구조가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전면 방향으로의 발열은 훨씬 강력하게 설계돼 있지만 후면 방향으로의 열 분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아쉬울 수 있는 설계입니다. 이런 식으로 열원의 위치부터 열의 전달 경로, 외부 소재 같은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구조만 봐서는 정확하게 방열 성능이 누가 더 좋은지 이런 거를 평가할 수가 없어요. 이걸 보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아이폰 17 프로의 방열 설계가 아이폰 16 프로보다 압도적으로 좋다는 것 정도입니다. 소소하게 상단 스피커처럼 플래토 영역에 들어가는 부품들 두께를 늘리고 수평 면적을 줄이는 식으로 설계를 해가지고 추가 공간을 활용하고 있고요. 요렇게 아낀 공간들을 배터리로 채웠다. 일부 국가에 출시되는 모델들은 나노심 슬롯까지 빼면서 배터리를 늘렸다는데 요만한 나노심 들어가는 모듈 빼봐야 공간 얼마나 아끼겠느냐? 생각보다 크죠? 배터리랑 붙여두면 요런 정도 느낌입니다. 여기서 소신 발언을 하나 하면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아깝지 않아요? 제가 갤럭시 울트라 설계하는 엔지니어다. 이 공간을 없애버리고 싶을 것 같아요. 진짜 요만한 심 슬롯 빼가지고 배터리를 늘렸습니다, 뭐 요런 얘기를 하는데 이 공간에 배터리가 그냥 옆으로 밀고 가기만 해도 이게 얼마야. 그리고도 공간이 남잖아요. 스피커 더 큰 거 넣고 진동 모터 더 큰 거 넣고. 물론 잘 쓰시는 분들한테 S펜이 킬러 기능이란 거 알고 있습니다. 폴드 7처럼 아예 S펜 지원을 빼버리자는 얘기가 아니고요. 디스플레이에 S펜 지원은 남겨놓더라도 내장하는 거는 좀 과감하게 포기를 하면 훨씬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실 아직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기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가입으로 ColorScale 꾸준히 응원해주시는 모든 가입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지금까지 컬러스케일이었습니다.